우리나라 지존파 아저씨, 응? 내 입 좀 봐. 사람이란 살인을 하는 것도 가난이 있는 사람이 부러운 게 살인이요. 응? 여기 노래 한 자락 넣는 것도 마찬가지요. 응? 그런 거 할 줄 알아봐. 비관 없는 사람을 죽이나. 응? 때 묻은 손이 뭔 줄 알지? 응? 인재를 키우려면 진작에 키워. 응? 알아? 사람이 뭔 흠모하는 마음이 그렇게 많아서 쳐드셔가면서 열 달만 내가 아는 한도가 술 마시면서 열 달, 열 달간 말 참아봐. 네 자신이 미쳐. 술 마시면서 열 달간 말 참으면. 알았어? 응? 이빨 자꾸 썩어가는 거 흉보지 말고 너 술 먹는 거 나날이 네가 한번 쉬어봐. 응? 몇 달을 처먹고 말 참았나? 어? 알았어? 응? 근무지에 가서 물어봐. 나날이 술 처먹고 근무하나? 알아? 종업원 신세도 나, 나날이 술 처먹고 못 가 이러러. 알고 따져. 어? 들어다니고 해? 알았냐고?